다운타운 배틀은 팀워크와 오브젝트 전략, 플레이어의 실력이 어우러져야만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5대5 PVP 전장입니다. 각 본진 최후방에 있는 넥서스를 먼저 파괴하는 팀이 승리합니다. 맵의 양 끝에는 각 팀의 본진이 있습니다. 본진은 3개의 큰 대로로 연결되어 있고 그 사이에 빌딩 숲이 있습니다. 맵 전체에 배치된 전략 포인트들을 잘 알아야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본진에 있는 넥서스는 모든 것을 관통하는 에너지를 조준 발사할 수 있습니다. 적중된 적은 잠시 동안 약한 고블린으로 변신합니다. 빌딩 숲에 있는 번개 아이콘 몬스터를 잡으면 적팀에게 강력한 레이저가 발사되고 공성 병기가 본진에서 출격합니다. 빌딩 숲에 있는 힐 아이콘 몬스터를 잡으면 팀 전체에 체력 회복 버프가 적용됩니다. 더데이 탱커 보스를 처치하면 아군 포탑이 재생성되고 3단계 더데이 탱커 보스를 처치하면 팀 버프를 받습니다. 슈퍼 미니언 포탑을 파괴하면 슈퍼 미니언이 생성되며 3단계 포탑을 파괴하면 추가적으로 헬파이어가 적진으로 진격하고 팀 버프를 받습니다. 본진에 있는 점프대를 사용하면 전투에 빠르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전투하다 얻게 되는 전리품으로 상점에서 스킬 쿨 타임 감소, 폭탄, 적진으로 워프하는 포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플레이어는 적과 NPC를 죽이며 레벨업하며 스킬을 달성하면 사망하기 전까지 능력치 상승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전장을 뒤집는 플레이는 각 전략 포인트를 상황에 따라 발동시켜 기회를 만들고 그 기회를 충분히 활용할 때 일어납니다. 팀워크와 타이밍, 다양한 전략 포인트를 활용해서 승리의 짜릿함을 느껴보세요.